오늘은 281번에서 290번 단어 함께 보겠습니다. 1번 뭐뭐 할 것이다 의지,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Will. 자음이 두 개니까 소리는 하나만 나면 됩니다. 2번 생일, birthday, birthday. 3번 파티 정당, party. 끝에 나오는 y는 단모음 i와 동일하게 에 발음이 나서 party로 해주시면 되고 끝에 t는 발음을 약화시켜서 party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4번 오늘 밤, 오늘 밤에 tonight. Gh는 소리 안 나고요. Tonight. 5번 축하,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6번 아들, son. 7번 아주 꽤, quite. 끝에 이는 소리 안 나고요. 영향받아서 long vowel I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quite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항상 헷갈려서 주의해야 될 단어 뭐 있죠? Quiet. E와 T의 자리가 바뀌어 있어요. 이거는 조용한 이란 뜻이니까 각별히 주의해 주세요. 8번 다른, different, different. 자음은 두 개니까 하나만 발음해 주세요. 9번 딸, daughter, daughter, daughter. 혹은 끝에 t는 약화하니까 daughter 라고 해주시고 gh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특성, 성격, 등장인물 아주 다양한 뜻을 가진 단어예요. Character, character. 그럼 영어만 우리 강세 확인하면서 읽겠습니다. 뭐뭐 할 것이다, 의지, will, 생일, birthday, 파티, 정당, party 혹은 party, 오늘 밤, 오늘 밤에 tonight, 축하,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아주 뒤에 강세가 있으니까 주의해 주세요. 6번 아들, son, 아주 꽤, quite, 다른, different, 딸, daughter, 특성, 성격, 등장인물, character. 그러면 우리 영어만 함께 읽겠습니다. Will, birthday, party, tonight, congratulation, son, quite, different, daughter, character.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